안녕하세요. TONEZ 김성래입니다. 최근 아이티에서 가장 핫 이슈는 가상화, 자동화, 클라우드, 보안과 같은 용어들이죠. 네트워크에서도 마찬가지로 가상화, 자동화를 위한 SDN, 엔에프브이 같은 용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SDN, Software Define Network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왜 SDN이 이슈화되고 있고 SDN이 무엇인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네트워크는 일 대일 통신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더 복잡해지고 다양화되었습니다. 네트워크가 복잡해지면서 보안 이슈, 트래픽 우선순위에 대한 이슈, 그리고 routing에 대한 이슈 등등 점점 더 많은 이슈들이 발생을 하고, 또한 네트워크 장비들은 이런 모든 이슈들을 해결하기 위한 기능들을 탑재함으로써 점점 더 무거워지고 복잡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디씨를 예를 들어보면 하나의 아이디씨에 백 개의 사용자가 입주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서로 백 개의 서로 다른 네트워크가 생성되어야 하고, 또 서로 다른 백 개의 서비스 네트워크 정책이 생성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에 각 입주사들이 서로 다른 서비스들을 두 개 이상 제공하게 된다라고 하면 아이디씨에서 제공하고 운영하고 관리되어야 하는 네트워크는 어마어마하게 증가됩니다. 동시에 네트워크 장비 config는 점점 더 복잡해지고 이후 구성 변경은 매우 어렵게 됩니다. 이렇게 네트워크 인프라는 점점 더 유연, 유연성과는 멀어지게 되고 사용자들의 요구사항에 항상 늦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연구진들은 좀 더 유연하고 순발력 있는 네트워크를 연구하기 시작했고, 이것이 에스디엔의 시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질적인 에스디엔의 시작은 OpenFlow를 정의한 이천칠 년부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후 에스디엔에 대한 연구는 급속도로 가속화되게 됩니다. 이천십삼 년 리눅스 파운데이션에서 출범한 OpenDaylight 오디엘에서 오픈소스 컨트롤러를 공개를 했고요. 이천십사 년 Open Networking Foundation, 즉 오엔에프라는 곳에서는 오엔오에스라는 SDN 컨트롤러를 공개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에스디엔을 위한 프로젝트 그룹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Floodlight라든지 뭐 OpenContrail이라든지 등등등 여러 가지 프로젝트 그룹들이 많이 있는데, 이 프로젝트 그룹들이 많아도 기본적인 에스디엔의 구조는 같습니다.
구조를 layer 구조로 나누어 보게 되면 infrastructure layer, control layer, application layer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이 장표는 ONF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는 SDN의 아키텍처인데요. 이, 이 아키텍처를 보게 되면 application layer와 control layer, infrastructure layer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Application layer에서는 각 통신에 대한 정책을 control layer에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control layer는 각 정책에 의해 계산된 routing 경로, ACL, QoS 등의 정보를 infrastructure layer에 전달하게 되고요. Infrastructure layer는 전달받은 정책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전송을 하게 됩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면 Open Flow라는 그림이 하나가 딱 있네요. 이 Open Flow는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control layer와 infrastructure layer 간의 통신을 규약하는 프로토콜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장표는 오디엘에서 발표한 SDN 컨트롤러의 최신 버전인 Florine의 구조인데요. 이 구조 또한 앞에서 보신 것과 마찬가지로 application layer, control layer, infrastructure layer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차이점이 약간 있는데 control layer 쪽에 보시면 컨트롤러, 서비스, 어플리케이션이라는 단어를 보실 수 있겠는데요. 이 부분이 왜 control layer에 들어갔느냐? 아무래도 오디엘의 경우는 장비 제조사의 요구사항이 많이 반영됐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이 장비 제조사들 같은 경우는 이 컨트롤러를 제조를 하고 만들면서 개발을 하면서 아무래도 자기 그 vendor만의 특색을 담아야 하기 때문에 그 어플리케이션 쪽도 같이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키텍처로 봤을 때 오엔에프나 오디엘에서 공개한 SDN 컨트롤러를 기반으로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여 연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Open Computer Project를 통해 white box를 찾아보고 연구할 수도 있습니다. White box라는 용어가 이번에 지금 처음 나왔는데요. 이 white box라는 것은 OpenFlow와 같은 프로토콜로 동작을 할 수 있는 infrastructure layer의 하드웨어 장비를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오늘 SDN이 이슈화되고 있는 이유와 SDN의 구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이렇듯이 SDN은 아직 완성된 기술이 아니라 앞으로도 표준화를 비롯해서 완성해 나가야 할 부분이 훨씬 더 많이 남아있는 기술입니다. 점점 변화 발전해 나가는 SDN의 모습을 TONEZ TV에서는 계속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구독 바랍니다. 다음에는 시스코의 SDN 중 에스디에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물론 저도 시스코의 에스디에이에 대해서 깊이 알지는 못합니다. 또한 최근에 SDA 컨트롤러 버전이 업데이트가 돼서 새로운 기능들이 많이 추가됐고 많이 변화가 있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래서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꼭 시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